아홉 번째 퀄리티 스타트 만들었고요. 시즌 오 승 기록했습니다. 우리 딸이랑 같이. 네, 고맙습니다. 우리 스튜어트 선수 잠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시즌 오 승 먼저 축하드리겠습니다.
Thank you.
좋습니다. 짧고 간단하네요. 네. 우리 남은 우리 이제 등판 수도 얼마 남았고 경기 수도 얼마 남았을 것 같은데요. 우리 남은 경기 각오 한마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Just win a championship. That's our goal.
아, 저희가 우승하는 게 최종 목표라고 합니다. 그게 그냥 예, 목표입니다.
챔피언십 go 했습니다. 그죠? 네. 자, 마지막으로 팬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 거침없이 한번 부탁드리고 가자. 네, 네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
거침없이.
스튜어트 선수였습니다. Thank you! Thank you, thank you!